인터넷을 제가 보다가 이러한 글귀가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이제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저도 거기에 있었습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어, 주님이 땀 흘려 기도하시던 겟세마네 동산에서 저는 졸고만 있었습니다. 유다가 주님께 가증스러운 키스를 던질 때에도 던질 때 저도 그러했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을 때 저도 모닥불 앞에서 함께 부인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제자들이 주님 홀로 십자가를 지게 하고 도망쳤, 도망쳤을 때 나도 선두에 서서 발가벗은 채 달리고 있었습니다. 주님을 배신한 유다와 절제하지 못한 베드로, 죽음의 길에 선 주님 앞에 마가와 같이 저도 그렇게 도망쳤습니다. 주님이 채찍을 받으실 때 저는 먼 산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주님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눌러 쓰여 온 얼굴이 피로 적시어질 때 저는 측은한 생각만을 했습니다. 저들이 주님께 침을 뱉을 때 저는 모멸감을 가졌을 뿐입니다. 저들이 감히 주님의 머리를 갈대로 칠 때 저는 혹시 나에게도 하면서 비켜섰습니다. 저들이 드디어 주님의 손과 발을 십자가에 묶고 목을, 못을 칠 때 저는 두려워 무서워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높이 세워질 때 저는 그제서야 주님이 날 떠나심을 알았습니다. 주님이 목마르시다고 부르짖을 때 그제서야 저 역시 붙은 입술로 목마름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해 주소서 하실 때 드디어 나의 심장의 양심이 천둥치고 있었습니다. 주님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렇게 부르짖을 때 그 순간 저의 눈에는 통한의 눈물이 와르르 쏟아지고 말았습니다. 이미 죽으신 주님의 몸의 심장까지 저들의 창에 꽂혔다가 뽑힐 때 저의 온몸에 소름 끼치는 전율을 느꼈습니다. 마침내 찢기신 주님 몸에서 그 피가 솟구칠 때 심장에 물 한 방울 남김없이 흘러내리실 때 저는 그제서야 달려가 십자가 밑에 서서 그 피로 내 온몸을 적시었습니다. 그리고는 비로소 목 놓아 울부짖었습니다. 오 주님, 주님의 핏빛 사랑이 제 눈에 너무나도 선합니다. 핏방울보다 새겨진 사랑의 밀어를 이제야 읽게 됩니다. 주님, 날 이렇게 사랑하시는데 내가 어찌 주님을 사랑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여러분, 우리가 사순절을 지내며, 지나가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를 향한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한번 다시 한번 기억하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이 겟세마네라는 그 곳에서 기도하시는 그 장면을 가지고 함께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어떤 한계를 느낄 줄 아는 그런 모습 속에서 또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성도라면 마땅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십자가에 이제 달리시기 전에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십니다. 이 겟세마네의 뜻은 기름을 짠다라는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예수님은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름을 짜듯이 그 온 마음을 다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그 예수님이 간절하게 기도했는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은 정말 그 떨어지는 땀이 핏방울이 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간절하고 그러한 절박한 마음으로 이 십자가를 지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이 예수님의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 역시 또한 교훈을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했던 이 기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는 시시때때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보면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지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매우 고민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거 고민이 얼마나 심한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게 너무 고민이 되어서 정말 죽을 지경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힘겹고 어렵다는 그 뜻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그 어려운 뜻, 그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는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같은 본문에 누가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입니다. 저희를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예수님은 정말 그 가운데서 무릎을 꿇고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간절히 기도하실 때 앞으로 닥쳐질 일을 몰랐던 이 제자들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었습니까? 그 제자들은 잠을, 잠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피곤하여 잠이 들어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절입니다. 시작. 제자들에게 오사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시 동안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아멘. 마치 한시도 깨어 있어 너희는 그렇게 기도할 수 없냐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여러분, 한시도 깨어 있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하는 우리에게 하시는 그런 책망과 같지 않습니까? 말씀을 듣지도 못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도 않는 우리들을 향하여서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탄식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나와 함께 한시도 깨어 있을 수 없느냐. 여러분, 그래서 주님은 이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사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많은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는 자신의 삶을 합리화하는데 사용하려고 합니다. 내가 원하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하지만 내 육신이 약하여서 내가 기도할 수 없다. 내가 육신이 약하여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한다. 그래서 자신의 합리화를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쓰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은 자신의 삶을 변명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깨어서 기도해야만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을 이길 수 있다라는 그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이렇게 바꾸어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살기 위해, 따라서 살기 위해서 간절히 우리가 원해도 어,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육신의 연약함을 이기지 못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육신의 이 연약함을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연약한 실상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정말 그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간절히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칠, 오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의 그 모진 고통을 당하시기 전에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와 소원을 올렸습니다. 그렇게 주님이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기도하셨다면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을 이기고 그 뜻을 깨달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얼마나 무릎 꿇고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 뜻대로 살아가기에 여러분의 마음을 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며 힘써야 마땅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어떠한 어려움, 어떠한 두려움도 우리는 무서워하지 않고 이겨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함께 모인 이 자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며 결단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가 예수님의 이 겟세마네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얻게 되는 교훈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온전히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왜 겟세마네에서 간절히 또 하나님께 기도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은 그 원인은 바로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잔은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겪게 되는 고통스러운 그 죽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속죄의 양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그 진노를 그분이 다 받으신 것입니다. 그것도 가장 수치스럽고 가장 고통스러운 그 십자가에서 그 하나님의 모든 진노를 다 받으신 것입니다. 죄가 전혀 없으신 그 예수님이 죄가 가득한 우리를 위해서 그 십자가에, 십자가에서 그 하나님의 모든 진노를 다 받아들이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영원한 교제 속에서 살아가셨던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과 단절되는 그 단절되는 고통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죄에 빠진 우리, 우리가 받을 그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과의 영원한 그 단절의 그 모든 진노를 예수님은 대신 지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받으신 고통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것인지 우리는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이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과의 그 단절된 상태 속에서 여전히 세상과의 만족들을 누리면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다는 사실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그냥 살아가고만 있으면 하나님의 진노가 어떠한든지 우리는 관심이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무서운지, 얼마나 두려운지를 우리가 안다면, 또한 하나님과의 그 교제와의 관계가 끊어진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그제서야 예수님이 당하신 그 고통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 고통의 자리에 가시기 전에 기도하십니다. 우리 삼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예수님은 예수님이 원하시는 기도는 이 잔을 옮겨달라는 기도였지만 결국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그 하나님의 뜻을 받기 위해 순종하시기로 기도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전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런 죄가 없으신 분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셔야 했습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이 우리의 대신 죄인이 되어주셔서 하나님의 진노를 다 받으신 자리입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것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알아야 합니다. 또한 이 십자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신 자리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힘써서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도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처음에는 내 중심의 삶에서 기도했지만 결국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 삶 속에서 결국엔 나의 기도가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그러한 기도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도 처음에는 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간 모습 속에서 점차 점차 하나님 중심적인 삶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그 뜻을 구하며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았다면, 그것을 깨달았다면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러한 지혜와 힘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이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받게 되는 교훈은 무엇인가요? 마지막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는 과감하게 헌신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가 하고 싶어 하는 것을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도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즐거워하는 것을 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떨어진 사람일수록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점점 더 가까이 다가온 성도일수록 자신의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숙하지 않을수록 자신이 살고자 하려고 하는, 자신의 삶대로 살고자 하려고 하는 그런 삶의 영역이 많아지지만, 여러분, 성숙한 성도일수록 전 영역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심지어 때로는 그 가운데서 자신의 생명을 바치는 일이다 할지라도 기꺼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겟세마네는 예수님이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기로 결단한 결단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십오 절, 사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우리라. 일어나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제 하나님이 기도하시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확실해지는 순간 예수님은 더 이상 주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과감하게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십자가를 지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것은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간다는 것은 나의 갖고 있던 생각들, 나의 자신의 안일함과 보잘것없는 그 생활 속에서 만족하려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던져버리고 주님을 위해서 희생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자신의 어떠한 욕심, 자신의 야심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지는 것은 예수님을 위해서 기꺼이 포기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것은 그 가운데 겪게 되는 조롱과 수치를 겪더라도 그 십자가 끝에 비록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 할지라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 장 십팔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무기력하게 힘이 없어서 그 세상의 권력자들에게 그냥, 그냥 힘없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당신의 그 희생을 통하여서 인류를 구원하, 구원하시기 위한 것임을 알기 때문에 기꺼이 그 자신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가 사랑의 증거이고 이 십자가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신 은혜의 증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단순히 그냥 교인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그냥 경건의 능력은 잃어버리고 그냥 단지 경건의 모양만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한 그 뜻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뜻을 따르기 위해서 때로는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기꺼이 따르는 모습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다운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러한 모습으로 나를 따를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또한 그것이 주님이 먼저 가신 길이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길입니다. 우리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고귀하고 영광스러운 뜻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는 기꺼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그리스도인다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의 결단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제자다운 삶을 살아가겠다라는 결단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사람은 아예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도 않습니다. 어떠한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만 자신이 어떠한 손해를 보게 되면, 자신에게 불리하면 그 뜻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성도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모든 우선순위를 가장 삶의 우선순위로 두고 기꺼이 그 길을 희생하면서까지 따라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모습은 이 셋의 모습 중에 어떠한 성도의 모습입니까? 여러분, 겟세마네에서 한 예수님의 기도는 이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 것인가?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선택의 상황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 가운데 여러분은 내가 정말 원하는 대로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 것인가? 우리는 수없이 머뭇거리며 대답을 피하고 싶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내 앞에 버티고 있는 이 삶의 결단의 요구 앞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기를 우리는 결단하지만 이 육신의 연약함을 이기지 못하고 우리 자신의 생각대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 기도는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정말 무릎 꿇고 간절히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바라나이다. 여러분, 이 기도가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입니다. 하나님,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살기보다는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그러한 힘과 나에게 그러한 능력을 주시옵소서. 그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고 싶어하는 열망이 있던 성도들조차도 결국엔 자신의 그 결단 앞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등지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결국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려고 발버둥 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깨어서 기도하지 않으니까 결국에는 육신의 욕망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며 하나님께 머물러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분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고자 하는 이 아름다운 결단이 필요할 때마다 우리는 그 결단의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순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보다는 자신이 원하고 자신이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신을 위해서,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온 이 예배의 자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이 결단의 자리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가 예수님이 기도하시던 그 겟세마네의 그 기도의 자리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내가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겠다고 믿음으로 결단하는 그런 결단의 자, 자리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사순절을 지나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우리는 고난 주간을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 이 고난 주간 동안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또한 살아가는 그런 한 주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주님의 고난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내가 주님을 온전히 붙잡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겠다라고 결단하는 그 결단의 자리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떠한 희생을 한다 하더라도 주님이 그 길을 걸어가셨던 것처럼 주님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갔던 것처럼 나도 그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겠다고 결단한다면 주님께서 그러한 삶 속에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실 것이고 또한 그 삶 속에서 말할 수 없는 큰 은혜를 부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더욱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나의 삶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다음 주부터 있을 고난 주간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